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. 우리 주님 걸어가실 발자취를 밟겠네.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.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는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. 아버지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. 아버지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. 아멘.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. 아버지 옛날 선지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. 아멘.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.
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찬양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멘. 예.
주와 같이 길 가는 것이 가장 즐겁고 가장 아름다운 일을 했고, 주님같이 걸어가지 않으면 미련한 사람이고 그리고 악한 사람이고 아버지 더러운 사람이사오니 항상 에녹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.
아멘. 주여, 주여, 아멘,
이 찬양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날마다 기쁨과 즐거움으로 승리의 생활을 이어가게 만들어 주옵소서.
아멘,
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, 아멘.
아멘.